김포검단 지역 신도시 건설에 따른 인구 유입 증가로 광역교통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서울 오 호선의 연장 필요성이 제기되어 왔습니다. 김포 인구는 이천십일 년 이십육만 구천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십만 사천 명으로 무려 이십삼만 오천 명, 팔십칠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 증가하는 수요를 수용하기 위해 검단 신도시 내 주택 총 칠만 육천육백구십오 호를 개발 중이며 인구 십팔만 칠천칠십육 명을 유치할 계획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사십 퍼센트가 입주했습니다. 서울 출근 수요도 많은 상황에서 김포골드라인, 공항철도는 현재 수용 용량이 부족해 과도한 혼잡으로 안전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 현재 서울 출근 의존도는 김포 한강신도시가 삼십 점 오 퍼센트, 인천 검단이 이십이 점 일 퍼센트로 높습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사 차 광역교통시행계획에 반영해 사업을 추진하려 했으나 서울시 입장 및 노선에 대한 지자체 간의 갈등으로 반영이 보류되어 왔습니다. 지자체별 이슈를 정리하면 아래와 같습니다. 서울시는 방화 차량기지, 인근 건설 폐기물 처리업체 등의 인천 경기 이전이 필요한 상태이며 인천시는 인천 검단 및 주변 지역을 깊이 우회하는 노선을 제시했습니다. 김포시는 서울 접근성 제고를 위해 검단 중심지 최소 경유 노선을 주장해왔습니다. 이에 제사 차 광역교통시행계획 수립 시 지자체 간 합의를 전제로 오 호선 김포검단 연장 사업을 조건부 반영하기로 했습니다. 차량 기지검폐장 이전과 관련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서울 김포 업무협약 체결로 오 호선 연장사업 추진에 대한 서울시 동의는 확보되었습니다. 방화 차량기지와 그 인근 건설 폐기물 처리 업체 등의 김포 이전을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. 다만 세부 노선, 사업비 분담 등과 관련된 인천시 김포시 간 갈등이 계속되면서 사업은 장기 교착 상태가 지속돼 왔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국토교통부 대도시권광역교통위원회는 인천시와 김포시 등 지자체 간 갈등으로 지연되고 있는 서울 오 호선 김포검단 연장 사업을 조속히 추진하기 위해 노선 조정과 사업비용 분담 방안 등 조정 방안을 제시했습니다. 서울 오 호선 김포검단 연장 사업은 김포골드라인, 공항철도의 극심한 혼잡 등 수도권 서부지역 광역교통 문제 개선을 위한 근본적 대안으로 조속한 추진 필요성이 제기되어 왔으나 세부 노선에 대한 지자체 간 대립으로 국가계획 반영 등 사업 추진에 필요한 절차 이행이 지연되어 왔습니다. 인천시에서는 검단 지역 유자 경유로 네 개 역을 설치하는 안을 제시해왔고 김포시에서는 검단 지역 우회를 최소화하기 위해 두 개 역만 설치하는 안을 제시했습니다. 이에 대도시권광역교통위원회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전문가 지자체 합동회의 전문가 현장 방문, 전문가 티에프 운영 등을 통해 다양한 대안을 검토했으며 전문기관 한국교통위원 분석 및 지자체장 면담 등 각 지자체와 개별 협의도 진행해 조정 노선과 비용 분담 방안을 마련했습니다.
대도시권광역교통위원회 조정 방안은 아래와 같이 세 개안을 제안했습니다. 첫째, 노선에 대해서는 지자체 간 제한이 서로 다른 구간은 수요 일만 명 이상을 반영해 현재 미래 철도망 계획 및 환승을 고려 지자체 제시한 피씨를 상회하는 수준으로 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최종 결과는 인천 검단 신도시 지역의 두 개 역을 경유하고 인천시와 김포시 경계 지역에 있는 불로 대곡동 정거장을 김포 감정동으로 조정하는 노선을 조정안으로 제시했습니다. 둘째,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 사업으로 김포, 검단 신도시 주민들의 서울 접근성이 대폭 개선되는 측면을 고려해 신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비에서 사업비를 분담하는 방안도 마련했습니다. 분담 방법은 오 호선 연장 사업 총사업비 중 인천시와 김포시에 소요되는 사업비의 비율만큼 인천 검단 신도시와 이천이십사 년 지구지정 예정인 김포 한강이 콤팩트시티에서 조성되는 광역교통 개선 대책비에서 분담하도록 했습니다. 셋째, 건설 폐기물 처리장 조성에 대해서도 김포시 인천시 공동 책임하에 추진하는 것을 제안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서울시 김포시 간 체결된 업무협약 내용을 고려해 부지 제공 등 역할을 분담하되 분담 비율 등은 인천시가 김포시와 별도 협의를 거쳐 확정하도록 했습니다. 이번에 발표한 조정안에 대해 이월까지 지자체 주관으로 지역 주민 등 의견 수렴을 거칠 예정이며 대광위는 이후 의견 수렴 결과 등을 검토해 서울 오 호선 김포검단 연장 사업을 제사 차 광역교통 시행계획에 반영할 계획입니다. 문제는 이 중재안에 대해 인천시가 수용할 수 없다고 발표한 것입니다. 인천시가 주장했던 유자형은 받아들여졌지만 검단 신도시 등 요구했던 네 개 역사가 두 개로 줄었기 때문입니다. 반면 김포시는 고무된 반응입니다. 오랫동안 시간을 끌어온 오 호선 연장 논의가 일월 십구일 발표로 진도가 나가고 있는 것 자체는 긍정적입니다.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오 호선 연장은 확실시된 것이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어디가 가장 수혜 지역이 될까요? 당연히 김포시와 인천 서구의 역세권 지역들은 모두 호재입니다. 부디 중간 과정을 최대한 축소해 빨리 착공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